네, 오늘은 시중에서 팔리고 있는 네, 사만 번 진동에서 무엇이든 자른다는 원더커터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저는 한번 천 원짜리 제 커터 칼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초에 사만 번은 아니지만 한 일 초에 사천 번은 움직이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예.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는 예, 물에다가 예, 한번 담가 볼게요. 진동이 좀 느껴지는지. 자, 아, 보이시죠? 예, 일 초에 사만 번이 아니라 저희는 일 초에 사천 번. 자, 기능이 정품의 한 십분의 일 정도가 되는지 예, 확인을 한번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동은 상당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요번에는 실제로 한번, 어, 영상에 그런 정품처럼 잘리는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포 용지를 한번 잘라 볼게요. 진동을 하지 않고 그냥, 참고로 지금 칼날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도 약간 힘을 주니까 예, 이렇게 잘렸습니다. 아, 동일하게 잘리네요. 동일하게 잘리면 확인이 안 되니까 이 종이 박스죠? 이 종이 박스를 한번 잘라 볼게요. 일단은 음, 전동 모터를 지금 가동을 안 한 상태에서 한번 잘라 볼게요. 예, 칼날이 이렇게 새 칼날은 아닌데요. 예, 한번 가볍게 힘을 줘서 예, 구멍은, 구멍은 뚫리질 않았고요. 요번에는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예, 작동을 시켜봐서 음, 아, 어우, 소리가 벌써 틀리네요. 예. 예, 동일한 힘을 준 것 같아요. 어, 일단 둘 다 안 뚫렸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한번 절단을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예, 요 정도 느낌이고요. 작동을 했을 때 예, 똑같습니다. <laughs> 완전 시간 낭비했구만. 어, 소리는 그럴듯한데 영 <laughs> 아닙니다. 예, 역시 돈 값어치를 하는, 예, 정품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작동 방식이 틀려서 그런가요? 저는 한쪽에 무게추를 약간 해서 이게 진동만 울리면 될 줄 알았더니 아무래도 그 정품에서 속에서, 어, 좌우로 움직이다든가 상하 작동을 한다든가, 음, 그런, 어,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정품을 분해해 보질 않아서, 예, 정확한 어떤 원리로 작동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그냥 영상을 재미로 봐주시고요. 예. 어우, 시끄러워.